이지영님이요. 저번 달에 인천공항에서 이광수 씨 봤어요. 제일 키 크고 잘생기셨어요.
어휴.
제가 오빠한테 너무 잘생겼어요 외쳤더니 연예인 처음 봐? 원래 잘생겼어 하시고 사진 찍어주셨어요.
저는 태어나서 이런 얘기를 입 밖으로 뱉어본 적이 없는데. <laughs> 예. 저는 저번 달에 광수형 명동성당에서 봤는데 미사 드리는 모습 멋있어서 광수형 잘생겼어요 했더니 잘생긴 사람 미사 드리는 거 처음 봐? 하면서 사진 찍어주셨어요.
에이, 이봐!
아니 이분들 아니 그게
아, 이광수 씨!
아유,
아니라 예?
아, 이러고 다니는.
아, 이 정도면 했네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이, 이게 한 번이 아니래 보니까.
진짜 너무하네.
아니요, 아니요.
아.
저는
아, 연예인 처음 봐. 미사 드리는 사람 잘생긴 거 처음 봐?
예.
아니 그게 아니라 저 기독교예요. 교회 다녀요.
아유, 여기 밑에.
아니 성당에 가본 적이 없. 그러니까 이분을
아, 이광수 씨랑 닮은 사람이 엄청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
와, 그러니까 그분 닮은 사람을 잡던지 이 문자 주신 분을 잡던지 둘 중에 한 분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잡아야 돼.
예.
일단 잡아야 되겠어.
예.
네.
그냥 문자.
예.
7666님, 이광수 씨 저번에 조계사에서 <laughs> 108배 드리는 거 보고 잘생겼어요 형 하니까 잘생긴 사람이 108배 드리는 거 처음 봐 이러셨어요. 야! 야, 이 아니!
지금, 아니, 종교란 종교는 지금
아, 진짜.
조계사.
다 돌아다니면서 이러고 있잖아요.
아, 네. 네, 인천공항 화장실에서 광수형 봤어요.
화장실 목격담이군요.
예.
공항에. 우와, 형 실제로는 너무 잘생겼어요 했더니 잘생긴 사람 오줌 누는 거 처음 봐?
야, 그만해라.
하셨어요. <laughs>
6223 그만해라. 어?
623.
아, 4804님, 이광수 씨 수면 내시경 했던 간호사입니다.
벌써 웃겨.
회복실에서 계속 같은 말만 하셨어요.
연예인 처음 봐?
yokzoo 구독하세요.